올리비아, 올리비아, 학교 가야지. 일어나. 빨리 일어나. 학교 가야지. 빨리, 빨리 학교 가자.
아, 늦었다! 어떡해, 늦었다, 늦었다!
잠깐만, 잠깐만, 올리비아. 잠깐만 일로 와봐.
왜?
오늘 가방에 뭐가 있어? 응? 가방에 이게 뭐야? 어? 보자. 일로 와봐. 뭐가 있는가 보자. 일로 와봐. 가방 열어봐봐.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쳐다봐. 쳐다봐봐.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아니, 왜 가방에 장난감이 있어? 이거 가지고 학교 어떻게 가? 공부 어떻게 할 거야? 어?
책이 없는데?
그니까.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이게 뭐야?
짜잔.
이게 뭐야?
열어봐봐.
에?
이게 뭐야? 이게 뭔지 알아?
필통이야.
필통이야?
사인펜.
뽀로로 사인펜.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는 모양자 세트. 모양이 있잖아. 여기 하트도 있고.
모양 잘 못 그리면은?
응, 이게 모양자 세트. 그리고 또 뭐?
연필.
연필.
이건 뭐야? 스티커.
요거는 이름을 붙이는 스티커. 핑크퐁 스티커. 뭐예요? 뭐야?
펜? 펜 같은데.
연필. 예쁜 연필. 예쁘지? 응, 봐봐.
연필. 이건 책. 음악책.
요거는 음악책. 그리고 요거는 그냥 자.
자.
또 연필 이름은 노랑 병아리 연필.
연필이 너무 많은데. 가위.
요거는 가위. 예쁘다, 그지?
응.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보여줘봐.
지갑?
지갑. 요거는 지갑이야. 예쁘지?
응.
보자, 봐보자. 지갑.
응.
요거는 연필을 깎아가지고 안 끊어지게 뚜껑이야. 연필 뚜껑.
선인장.
요것도 연필 캡. 요거는 딱풀.
지우개.
요거는 지우개.
책.
요거는 공책이에요. 요것도 공책.
이번엔 연필책.
요것도 연필캡. 요거 귀엽게 생겼네. 그치?
응.
연필캡.
연필부터 열어볼까요?
피.
딸기, 병아리, 얘는 바나나, 멜론.
여기, 우와. 여러 가지 모양, 그지? 봐봐. 자, 가위 예쁘다, 그지?
따라, 떼라, 어?
아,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리고 용돈을 받으면은 여기다가 넣으세요.
네.
자,
가방에다 놓지 말고.
지갑. 요거 지갑이에요. 지갑. 와, 자리도 많네.
여기는 카드 넣는데.
좋아요?
네! 엄마, 이거 연필 깎아야 되지 않아?
그걸 깎아야지.
근데 왜 깎는 게 없어? 응.
응.
따란.
와.
기차 모양. 기차 모양 연필 깎기야.
이렇게 빼서, 뺀 다음 여기로 요 구멍으로 연필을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요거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지요. 이렇게 잡고.
집어넣고
됐고, 자, 돌리세요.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자,
저기요.
우와, 됐다. 됐어요. 그죠?
네.
강, 문서. 이렇게 하나를 띄어서 이렇게 해서 강문서.
학교 준비 끝! 따단! 아, 맞다! 옷을 갈아입어야지. 이렇게 학교 가면 안 돼.
Nope.
따단! 따단! 친구들 학교 준비 다 했나요? 학교 다녀올게요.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